이제 말려서 이렇게 소금에다가 한 거예요. 그 안에는 이제 짭조름한 다시마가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다시마예요. 그리고 또 옆에 있는 광어 같은 경우에는 참치 내장을 가지고 젓갈 가지고 한국 사람 입맛에 맞게끔 간을 다시 한번 더 해드렸어요. 그래서 먼저 위에 거는 먼저 뒤, 어 이제 와사비하고 간장만 살짝 찍거나 아니면 와사비만 얹어 드셔도 상관없으세요.
음.
왜냐면 광어 자체가 지금 안에 짭조름하니까요.
아.
그리고 광어 안에다가는 이제 어, 시오라고 해서요. 소금에다가 숙성을 시켜서 수분기는 빼고 탄력감을 주고 또 간도 배게 하다 보니까 광어에도 이미 간이 되어 있으세요.
아. 아, 회하고 다르네요. 그러니까 약간 간이 돼 있네.
음, 보통은 일본, 일본 쪽에서나 아니면 또 이제 오마카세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생- 신살 생선에다가 이제 소금에다가 한번 이제 숙성을 다 한번 시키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세요. 이거는 어제 잡은 농어고요. 농어 자체는 이제 식감은 살아있대 그렇게 서걱서걱처럼 이렇게 활어처럼 그렇게 단단하진 않으세요. 부드러운 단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안에는 아까도 마찬가지로 영양부추 같이 넣어드렸고요. 영양부추가 다 들어가니까 이 생선에 있는 아삭함에 비해 그 야채에 주는, 채소에 주는 그 식감 자체가 함께 곁들여지다 보니까 먹는 식감의 재미가 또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는 이제 백된장이라는 일본 된장을 가지고 노란 노른자 가지고 믹싱을 해서 같이 한번 소스를 해서 내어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어 농어 위에는 된장하고 같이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밥에 짠기가 있어서 계속 뭔가 이게 땡길 거예요. 대신 이제 초밥이랑 좀 다른 느낌이니까 조금 언밸런스 하긴 해요.
뭐 정말 좀 낮게 부르면 횟집에서는 이제 스키다시로 많이 부르잖아요. 근데 오마카세는 스키다시라기 하기보다는 츠마미라고 해요. 간단한 음식들을 이제 앞전에 어, 양식으로 설명하면 에피타이저 같은 개념으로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거를 한번 더 개운하게 클렌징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초밥을 먹기 전에 입을 한번 헹군다 라는 의미로 드리는데 좀 간이 좀 슴슴해요. 뽀얀 국물은 바지락에서 나온 국물이에요.